안녕하세요. 케이웨더 공기지능센터에서 전해드리는 대기오염 예보입니다. 중국발 황사의 영향으로 전국적으로 미세먼지 농도가 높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특히 중서부 지역을 중심으로 매우 나쁨 수준까지 치솟아 있는데요. 서울도 전권역에 걸쳐 고농도 미세먼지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도곡 일 동은 세제곱미터당 이백칠십팔 마이크로그램 안팎으로 서울 중에서 가장 탁한 공기를 나타내고 있고요. 가리봉동과 자양 삼 동이 그 뒤를 잇고 있습니다. 오늘 낮 기온은 서울과 광주, 대구가 이십삼 도로 포근하겠습니다. 전국이 대체로 맑은 가운데 황사가 유입되면서 탁한 공기가 이어지겠는데요. 호흡기 건강 약하신 분들은 야외 활동 되도록 자제하시는 편이 좋겠습니다. 어제 중국 내몽골에서 발원한 황사는 북서풍을 타고 날아와서 우리나라 상공을 통과하고 있는데요. 그중 일부가 떨어지면서 곳곳으로 황사가 관측되겠습니다. 미세먼지 오후 예보를 보시면 더블유에이치오는 충청과 전북이 매우 나쁨 단계, 그 밖의 대부분 지역이 나쁨 단계를 예상하고 있고요. 환경부는 충청 이남 지역으로 나쁨 단계, 수도권과 영서는 한때 나쁨 단계를 예보하고 있습니다. 내일도 일부 남아있는 황사의 영향으로 강원을 제외한 대부분 지역에서 공기질이 탁하겠습니다. 호흡기 관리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대기오염 예보였습니다.